공기정화 입체액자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공기 중에 습도가 높으면 습기를 흡수하고 머금고 있다가 습도가 낮아지면 습기를 배출하여 주변 환경 습도를 조절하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공기 중에 미세한 먼지들을 끌어당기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주의할 상황은 물과 직접적으로 접촉하면 <clears throat> 안 된다는 것입니다. 스칸디아모스에 물을 주게 되면 딱딱하게 굳어서 부셔지게 된다고 합니다. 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미니 캔버스에 저는 달과 지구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지구에는 파란 바다와 녹색의 땅이 있습니다. 그리고 달엔 나중에 우리가 달에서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면서 시클라멘색으로 표현했습니다. 우주를 표현하기 위해서 검은색으로 바탕을 칠하고 그 중간, 그 중간중간에 노란색으로 별도 넣었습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지구를 아끼고 가꾸고 보살펴야 우리가 미래에 계속 살 수 있습니다. 입체액자에 제공된 스칸디아모스가 많이 남아서 이번에는 벽시계 주변에 스칸디아모스를 사용하여 꾸며보았습니다. 먼저 길다란 투명 필름에 <clears throat> 네 가지 색의 스칸디아모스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필름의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여 시계 주변에 붙여줍니다. 스칸디아모스 부착이 완료된 벽시계입니다. 여섯 시에서 아홉 시는 시클라멘색으로 일출을 표현했고, 아홉 시에서 열두 시는 그린색으로 활발함을 표현했고, 열두 시에서 열다섯 시는 블루색으로 파란 하늘을, 열다섯 시에서 열여덟 시는 퍼플색으로 노을을 표현했습니다. 최종 완성된 공기정화 입체액자인 지구와 달과 스칸디아모스로 장식된 우리 집 벽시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